야야, 우리가 늙어보면 말이여. 사람이 제일 억울한 게 뭔 줄 아냐? 주름? 아이고, 주름 좀 있으면 어때? 돈? 돈 있으면 좋긴 혀. 근디 그것도 아니여, 그것도. 이 할미가 진짜 억울한 건 말이여. 평생 살면서 속으로만 언제 한번 놀아보나 그 생각만 하고 살아왔단 말여. 근데 막상 좀 놀아볼라 치니까 에구, 다 늙어불었지 뭐여. 허, 이게 사람 인생이라니께. 나는 말여, 마지막에 크게 웃는 놈이 젤로 잘 사는 줄 알았단 말여. 근디 살아보니까 그게 아녀. 아이고, 자주 웃는 놈이 진짜 잘 사는 거더라고. 요즘 젊은 것들이 그러자녀. 타이밍이여, 타이밍. 그 말이 틀린 게 없더라니께. 인생 괜히 아낀다고 좋은 거 아녀. 웃는 거 말이여. 그거 미룬다고 돈처럼 쌓이는 게 아녀. 그냥 바람처럼 싹 날아가 불어. 사람들이 행복을 적금처럼 나중에 쓰자 혀도 에이그, 그런 날은 절대 안 온다니께. 그러면 어떻게 살아야 쓰겄냐. 그냥 하루하루 닥치는 대로 밥 맛나게 먹고 사람들 만나서 웃고 그렇게 사는 게 최고인 거요. 알겄지? 인생이란 게 거창한 게 아니여. 오늘 웃고 오늘 행복하면 그게 제일로 좋은 인생이여. 지금 내가 지껄인 말은 경로당마다 널리 알려주구려. 고맙다, 고마워.